자, 제가 지금 이제 이돈아 작가님 작품을 다 보고 이제 함께하는 작가님들을 잠깐 볼 건데요. 사실 어제 제가 이렇게 오프닝에 왔을 때, 어, 이렇게 제 눈에 확 들어온 게 있었어요. 다 개인적 성향 차이겠지만 요 김선형 작가님이신 것 같은데, 제가 사실은 어제 요 작품을 보고 그냥 제 눈에 확 들어왔습니다. 요 블루와 화이트와 이 블루 시리즈를 어떻게 색상이 이렇게 연계가 돼 있는 게 제 눈에 너무 이렇게 확 들어왔거든요. 하나하나의 작품을 보면 좀 별로일 것 같고, 요렇게 풀세트가 이렇게 한 개가 돼서 하나의 작품을 이룬 느낌이에요, 지금. 근데 저는 제가 정말 능력만 있고, 어, 한다면, 제가 만약에 거실에 인테리어를 하고 싶다면 소파를 두고 거-, 그 소파 위에 요 세트를 그대로 갖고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 블루를 곳곳에 이렇게 쓴 이 감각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민화의 책가도라고 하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민화에 또 많이 빠져 있었는데, 사실은 저는 그 조선시대에 그린 어떤 그림들을 민화라고 하는데, 그 조선시대가 아닌 현존하는 작가가 그 옛것에 그거를 똑같이 흉내내는 건 사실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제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근데 이 김선형 작가님, 제가 잘 모르지만 그 이돈아 작가님 전시회에 이렇게 와서 처음 알게 됐는데, 이 작품 지금 <laughs> 솔직히 너무 마음에 들어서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 블루의 조합이 저 마음에 주는 이 느낌이, 블루와 화이트의 조합이 <laughs> 너무 좋습니다. 근데 하나하나의 작품을 보면 별로일 것 같은데 요 다섯 작품이 하나의 그냥 작품으로 보이네요. 어, 너무 좋습니다. 네, 김선형 작가님 어떤 분인지 한번 좀 더 보고 가면 역시나 그 가든블루 시리즈라고 나와 있네요. 아, 파란 선의 작가라는 수사. 아, 그래서 딱 작품을 봤을 때 블루의 느낌이 딱 나왔군요. 아, 기쁨과 슬픔의 서정. 제가 이제 딱 봤을 때 뭔가 기쁘기도 하고 되게 슬프기도 한 어떤 그런 서정적 느낌이 있었는데 역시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작은 새가 우짖고 이슬에 젖은 풀잎. 책가도. 네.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또 요것도 어제 제 눈에 좀 들어왔던 작품이에요. 요거 이제 책걸이인데요. 되게 보면 제가 사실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는 작품을 좋아하기도 해요. 그래서 클림트 작품도 되게 좋아하는데요. 여기 보면 와, 책가도가 또 이렇게 아름답게 변할 수 있구나. 지금 이 작품 속에 되게 반짝반짝거리는 뭔가를 이렇게 덮었는데, 와, 이 책가도가 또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네요. 이거는 아, 책가도가 아니라 책거리, 죄송합니다. 김덕용 작가님의 책거리입니다. 네. 자, 이제는 다른 작가님 작품도 한번 봐볼까요? 음, 이거는 지금 보면은 이것도 아까 책가도 그 김덕용 작가님의 부부랍니다. 네, 나무에 이분은 작품을 많이 그리셨네요. 음, 부부. 자, 잠자리하는 <laughs> 베개와, 어, 이불이 있는 거 보니, 네, 소중하죠. 그쵸? 음, 여기 보면 특별관이 또 오 층에 있는데요. 오 층은 이따 좀 볼게요. 지금 여기는 삼 층이고요. 요거는 허동화 작가님의 작품이네요. 이거는 창공을 그리다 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단색화인데요. 핑크하고 실버가 이렇게 있네요. 요거는 김근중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이게 완전한 실버가 아니라 완전한 핑크도 아니고 이렇게 조금 보면 곳곳에 약간, 어, 뭐가 있네요. 뭐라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 뭔가 안에를 블랙으로 하고 겉에 색상을 입히고 살짝살짝 긁은 느낌일까요? 어, 뭔가 심플하고 좋긴 한데 아직 제가 수준이 안 되는지 단색화는 저한테 그렇게 감각적으로 안 오는 것 같기도 하네요. 요것도 제 마음에 어제 좀 많이 와닿았던 작품입니다. 요 작품 되게 다채로운 색감이 저한테 되게 많이 다가왔습니다. 요거 김근중 작가님의 작품이네요. 이천십팔 년작이네요. 이것도 되게 색상이 정말 화려하면서도 되게 아름답습니다. 네네. 사이즈가 되게 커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요거는 이것도 사이즈가 엄청 큰데요. 이것도 지금 보면 김선두, 이거는 김선두 작가님의 작품이네요. 네, 지금 이렇게 그림들 피아노와 함께 갤러리 마리 전시회, 갤러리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김근중 작가님. 음, 나는 존재에 대해서 탐구한다. 내 눈, 내 눈앞에 오고 가는 것들, 있다가 없어지는 것들, 나아가 그것을 바라보는 나란 존재는 과연 무엇일까 묻는다. 이돈아 작가님 빼고는요, 다 모르시는 분들이에요. 이렇게 이돈아 작가님이 단체전을 하시게 돼서 이돈아 작가님 작품을 보러 왔다가 여러 다른 작가님들을 뵙고 있네요. 네, 이렇게 이거를 스쳐서 가면은 네, 이렇게 또, 음, 딱 보면 이제 나무에 그린 작품들은 다 김덕용 작가님의 작품인 느낌이 나네요. 음. 네, 이 작품이 따뜻해요. 따뜻해요. 네, 네, 요거는 이제 김선두 작가님 작품. 네, 요렇게 삼 층은 요렇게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 것 같고, 잠시 후에 오 층으로 가볼게요.